출애굽기 38장 21절에서 31절 교독으로 봉독합니다. 성막 곧 증거막을 위하여 레위 사람이 선 재료의 물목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모세의 명령대로 계산하였으며,
유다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었고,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이 그와 함께 하였으니 오홀리압은 재능이 있어서 조각하며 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수놓은 자더라.
성소 건축 비용으로 드린 금은 성소의 세겔로 29달란트와 73세겔이며,
계수된 회중이 드린 은은 성소의 세겔로 100달란트와 1775세겔이니
계수된 자가 270세 이상으로 603,550명인즉 성소의 세겔로 각 사람에게 은 한 기가를 반 셋이라.
은 100달란트로 성소의 받침과 휘장문의 기둥 받침을 모두 100개를 부어 만들었으니 각 받침마다 한 달란트씩 모두 100달란트요.
1715세겔로 기둥 갈고리를 만들고 기둥머리를 짜고 기둥 가름대를 만들었으며,
드린 놋은 70달란트와 2400세겔이라.
이것으로 회막문 기둥 받침과 놋제단과 놋그물과 제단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며,
함께 봉독합니다. 뜰 주위의 기둥 받침과 그 휘장문의 기둥 받침이며 성막의 모든 말뚝과 뜰 주위의 모든 말뚝을 만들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성막을 짓는데 중요한 직책을 담당했던 세 사람의 이름, 이다말, 또 브살렐, 오홀리압이라는 사람, 세 사람이 언급되고 있고요. 이 성막을 짓는 일에 소요된 물품, 명세 전체가 얼마나 들었는지 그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모세는 아론의 넷째 막내 아들 이다말에게 성막에 소요된 물자를 계산하도록 그렇게 지시를 했습니다. 21절에 보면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모세의 명령대로 계산했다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한번 전체 얼마나 들었는지 네가 다 그 물목을 계산해 보아라, 이렇게 지시를 했다 하는 것입니다.
성막을 짓는데 소요된 물자는 금이 20달란트, 730세겔. 전에 말씀드린 대로 약 1톤입니다. 1톤. 한 달란트는 34kg. 한 달란트는 3,000세겔이에요. 3,000세겔. 세겔하고 한 달란트의 그 비율이 한 달란트가 3,000세겔이고 한 달란트는 무게로 따지면 34kg이다. 보통 어린아이들 몸무게만큼 나가는 거죠. 그래서 금이 29달란트 그리고 730세겔, 은이 100달란트 1775세겔, 약 3.5톤입니다. 놋이 70달란트 2400세겔, 약 2.5톤. 전체적으로 다 합치면 무게로 따지면 한 6톤 정도 금과 은과 놋 그렇게 소요되어졌습니다. 특히 이 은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20세 이상의 남자들이 낸 속전으로 충당하도록 했습니다. 이 속전이라는 말은 몸값이에요. 몸값. 자신의 이 생명값, 몸값으로 하나님 앞에 드린 것입니다. 당시 20세 이상 성인 남자의 수가 60만 3,550명이에요. 60만 3,550명. 한 사람당 반세겔 속전, 반세겔 생명값을 내므로써 은 100달란트 1775세겔을 확보했다. 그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이 몸값이라는 게 오늘날로 비슷한 게 있다면 인두세예요. 인두세, 주민세 한 사람당 해당되는 그런 값입니다. 출애굽기 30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를 계수할 때에 생명의 속전으로 반세겔을 드리도록 명령을 하십니다. 신약시대에도 보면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야, 너 가서 너 물고기를 잡아오너라. 물고기 입에 보면은 한 세겔이 있을 것이다 하는 그런 내용이 나오죠. 그 생명값입니다. 속전입니다. 당시에 반세겔이면 두 데나리온, 이틀치 그런 노동자의 품삯에 해당하는 그런 신약시대에는 가치가 해당이 됩니다. 금은 대부분 성막의 기구들에 사용되어졌습니다. 금은 금 이러면 이제 그 성막 안에 구조물에 대부분 다 들어가죠.
속죄소 뚜껑하고요, 그 법궤, 그리고 등잔대, 불을 밝히는 등잔대, 떡상, 분향단, 향을 피우는 분향단, 여긴 전부 다 이렇게 조각목으로 만들고, 등잔대와 그리고 속죄소, 법궤의 그 뚜껑이 되는 속죄소 부분은 다 금으로, 순금으로 만들었어요. 나머지는 나무로 조각목을 만들어 가지고 그 위에 더 금으로 입혔죠. 예, 그렇게 해서 만들었습니다. 성막 널판 뭐 이런 거 전부 다, 예, 성막의 담을 이루는 그 널판도 다 나무로 조각목으로 만들어서 그 바깥에다 금으로 다 입힙니다. 은은 지성소 휘장의 기둥 받침 4개, 그리고 성막 널판의 받침, 그 밑에 못같이 만들어 가지고 그 밑에다가 전부 다 받침을 다 구우잖아요. 널판 하나당 2개 들어가죠. 2개씩 은받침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100개, 100달란트가 들었다. 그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놋은 번제단은 놋으로 만들었죠. 그리고 물두멍, 여인들의 거울로 만든 물두멍, 뜰에 있는 그 주로 이제 놋이 많이 들어갑니다. 뜰의 기둥, 그 전체 성막을 담, 이루고 있는 담, 세마포 포장으로 이렇게 세운 그 담 기둥 밑에 놋받침으로 다 했잖아요. 그리고 물두멍도 놋으로 만들었고, 그리고 번제단도 조각목으로 만들고 그 바깥에다가 놋을 입혔고, 그 위에 석쇠, 제물을, 가축 희생 제물을 올려서 불태우는 그 석쇠도 다 놋으로 그렇게 만들도록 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 봉사에 임하는 성도의 자세가 어떠한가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 이다말 그리고 브살렐, 오홀리압 이렇게 봉사를 하는데, 특히 이제 브살렐과 오홀리압은 사실상 현장에, 성막을 짓는 현장에 투입돼 가지고 그렇게 직접 일을 한 사람들이죠. 어떻게 보면 이 브살렐이라는 사람은 현장 소장입니다. 그리고 오홀리압이라는 사람은 협력자죠. 현장 부소장 같은 그런 역할을 하는 그런 일을 담당을 했습니다. 이 두 사람이 이 사역을 하는데, 근데 이게 대부분 겹쳐요. 보면은 오홀리압도 조각을 잘했거든요. 브살렐도 조각을 잘했고, 나무나 조각하고 금속으로 조각하고 하는 이런 부분들은 다 재능이 있었어요. 근데 오홀리압이 특히 하는 것은 가르치는 일, 가르치는 일. 브살렐은 아주 직접 일을 직접 아주 섬세하게 일을 잘하는 사람이고, 오홀리압은 자기도 일을 잘할 뿐만 아니라 그걸 가르칠 줄 아는 사람이에요. 가르치고 특히 실로 만드는 휘장 이런 부분은 오홀리압이 대부분 다 맡아서 했던 것 같습니다. 여인들에게 가르치고 그 휘장을 만드는 성막 뜰문 휘장, 그리고 성막문 휘장, 지성소 휘장, 그리고 위에 천막을 덮는 부분, 이런 부분들은 오홀리압이 아마 전체적으로 그렇게 주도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만들었다 그렇게 말씀을 해요. 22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브살렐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었고, 성막의 기구들을 보면 화려하지 않습니다. 뭐 대단히 화려한 것 같이 생각을 하지만 투박해요. 사실은 그렇게 화려한 것은 아닙니다. 대부분 단순했어요. 모양이. 좀 이렇게 섬세하게 이렇게 손길이 가는 부분들이 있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단순합니다. 속죄소의 그룹과 금촛대인 등잔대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조각목판을 반듯하게 깎아서 금, 은, 놋으로 입히는 것이 전부입니다. 실로 짜는 것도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공교하게 수놓는 일 외에는 대부분 단조로운 색을 그냥 그대로 사용하도록 했습니다. 이 브살렐과 오홀리압이 가진 재능과 그 기술의 탁월함으로 볼 때에 이 사람들은 더 멋지고 더 아름답게 만들어서 자기를 뽐내고 싶은 생각도 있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좀 더 멋지게 모양과 형상을 내서 만들고 싶은 그런 재능도 충분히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철저히 하나님이 지시한 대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보여주신 대로, 모세가 지시한 대로 말씀을 쫓아서 그렇게 만듭니다. 모든 것을 만드는 일에 성실하게 그렇게 최선을 다합니다. 말씀을 따라서 그렇게 명하신 것을 만들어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에 봉사할 때도 각자의 주어진 직분과 위치에서 하나님 말씀을 쫓아서 봉사할 수 있어야 돼요. 나의 영광이 아니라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인간적인 판단이나 생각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말씀과 믿음의 기초에서 그렇게 봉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항상 하나님께 물어야 돼요. 하나님, 이런 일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라면 하나님 이제 올해를 마무리하고 내년을 계획합니다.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떤 부분을 또 하나님 제가 사역을 하는데 방향을 잡아가고 어떻게 제가 또 내년을 한 해를 계획을 하고 그렇게 해야 됩니까? 날 물어요.
우리 장로님, 권사님, 안수집사님 다 마찬가지죠. 각자에게 주어진 사역이 있고 내년에 또 맡아서 해야 될 봉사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사역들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에서 각자가 물어야 됩니다. 올해 한 해 동안 돌아보면서 시행착오 부분들이 있으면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돌아보는 시간들도 가지고 내년은 더 하나님 앞에 더 바르게 사역하고자 하는 그런 계획들을, 생각들을 가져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 말씀과 믿음에 기초해서 우리가 봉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성경 인물 가운데에 하나님 말씀을 떠나서 봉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화를 당한 사람들이 있죠. 그래서 구약 성경에 보면 나타납니다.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 대표적인 사람이죠. 하나님께서 명하신 정해놓은 번제단에 불이 있는데 자기가 아무거나 아무 불이나 가져와서 분향을 하는 거예요. 향을 피우는 데 쓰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불이 내려와서 그들을 살라서 삼키지 않습니까? 죽임을 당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자기 방식으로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위험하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기도는 하지 않고 자기 방식으로 계속 이렇게 밀어붙이려고 하면 다 교회가 시험드는 거죠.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물어가면서 또 다른 사람과 보조를 맞춰가면서 그렇게 화평하게 일을 해내는 그런 지혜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또 사울 왕 같은 경우는 자신의 직위를 떠나서 자신이 직접 제사를 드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 버림을 받죠. 왕인데 자기가 직접 제사장의 일을 하려고 하는 거죠. 그래 했다가 그렇게 버림을 받습니다. 또 사울 왕은 아말렉을 칠 때에 하나님의 지시를 어기고 모든 것을 진멸하지 아니하고 좋은 것을 남겨서 사무엘 선지자의 책망을 받고 결국 하나님의 버림을 받고 맙니다. 웃시야 왕도 탁월한 왕이었지만 제사장이 하는 분향하는 일을 자기가 스스로 하다가 하나님께서 그를 쳐서 나병이 발하여서 왕위를 떠나 남은 생애를 평생 나병 환자로 별궁에서 그렇게 지내게 됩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 말씀을 쫓아서 자신의 위치에서 그렇게 겸손하게 우리가 봉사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신 은사대로 봉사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해야 되고 각자에게 주신 은사대로 봉사를 해야 합니다. 모세는 지도자로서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보여주신 성막의 식양을 전해주고 브살렐과 오홀리압은 그것을 제대로 만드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보여주시고 그 두 사람으로 하여금 만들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모세는 하는 일이 만드는 일이 아니죠. 확인하고 감독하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제대로 하고 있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보여주신 것과 똑같은 모양으로 만들고 있는지 지켜보고 감독하는 거죠. 자기가 조각하고 그러지 않지 않습니까? 똑같이 하나님의 영을 받았는데, 하나님의 감동을 받고 지혜를 받았는데, 모세는 그것을 감독하는 역할을 하고, 오홀리압과 브살렐은 그 일을 직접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또 모세는 계산에 뛰어난 아론의 막내 아들 이다말에게 물자 명세를 전담하게 하죠. 계산해라. 이다말이 계산을 잘하는 사람이었겠죠. 전체적인 그 물목을 하나하나 다 계산해서 정확하게 산출해내는 그런 아주 재능이 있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일은 직분이 기준이 아닙니다. 내가 장로라고 해서, 내가 목사라고 해서 내가 다 하겠다, 그거 안 맞는 거죠. 큰일 나는 거죠. 그렇게 하면. 은사가 기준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사. 과거에는 교회의 모든 일을 목사나 중직자가 다 해야 하는 것처럼 많은 사람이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아, 나는 성도인데 목사가 다 해야지, 목사가 다 해야지, 장로가 다 해야지, 장로가 다 해야지. 그런 사람 참 많았습니다. 70년대에. 그런 분들이 참 많았어요. 왜 나는 평신도인데 왜 내한테 시키느냐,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요즘은 그런 분은 없죠. 요즘은 성경에 대해서 많은 공부를 하고 있고 또 아니까 아, 은사대로 하는구나, 요즘 그런 생각을 다 가지죠. 그래서 옛날 같은 경우는 목사가 팔방미인이에요. 다 해야 돼요, 사실. 대부분 사역이 그래서 목사에게 집중되어져 있었습니다. 모세도 보면 처음에 자기가 다 일을 했어요. 처음에 자기가 다 맡아서 하려고 했어요. 그게 당연한 줄 알았어요. 그런데 장인 이드로가 와서 권고하죠. 당신 그렇게 하면 당신도 쇠해지고 백성들도 다 쇠한다. 천부장을 세우고 백부장을 세우고 50부장을 세우고 10부장을 세워서 해라. 일을 분담하십시오. 그렇게 권면을 하죠. 그래서 효과적으로 일을 처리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초대교회 때도 보면 똑같은 시행착오 반복되고 있죠. 초대교회 때 보면은 처음에 사도들이 모든 일을 다 담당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3,000명, 5,000명씩 주께로 돌아오니까 교회가 대형교회가 되는 거죠. 대형교회가. 설교도 구제도 다 행정도 사도들이 다 맡아서 하니까 이제 한계가 오는 거죠. 버거운 거죠. 그러다 보니까 문제가 생깁니다. 헬라파 과부, 히브리파 과부에게 공평하게 구제가 돌아가지 않는다고 막 곳곳에서 불만이 터져 나오죠. 우리를 차별한다. 헬라파 과부들이 그렇게 불만을 터뜨리기 시작합니다. 결국 사도들은 그래서 7 집사를 세웁니다.
그래서 구제를 전담하게 하고 자신들은 말씀과 기도에 전념함으로써 그렇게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크고 굵은 나무는 오래 탑니다. 그죠? 불을 오래 지필 때에 굵은 나무를 쓰죠. 그런데 작은 나무가지는 또 지푸라기는 처음 불을 켤 때 꼭 필요하지 않습니까? 굵은 나무를 처음부터 불 피우려고 하면 그건 안 붙죠. 꺼지죠. 아무리 큰 나무가 오래 타고 좋다 하더라도 지푸라기나 작은 나무가지들이 없으면 불을 피울 수가 없는 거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직분이 봉사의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모든 일을 효과적으로 그걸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하면 일을 효과적으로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은사가 봉사의 기준이 되어져야 합니다. 목사, 장로. 목사는 가르치는 사람이죠. 장로는 교회를 다스리고 치리하는 사람이에요. 권사는 권면하는 사람이고 안수집사는 재정과 구제를 담당을 하죠. 각자에게 맡겨진 직분이 있고 또 각 해야 될 일들이 있습니다. 직분도 직무입니다. 직무. 직무는 은사입니다. 은사. 자기가 해야 될 일이죠. 그래서 당회와 중직자가 해야 할 중심 사역은 은사가 있는 사람들을 발견해내고 봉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주고 참여시키는 일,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고린도 전서 12장에 보면은 다스리는 것을 은사라고 했어요. 은사. 목사와 교사를 은사라고 했습니다. 은사. 직분도 은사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내가 병 고치는 사람, 병 고치는 능력이 나한테 생겼다. 내가 방언의 은사를 받았다. 그 은사를 받았다고 해서 내가 이제부터 나는 나 교회에서 이제 나 우두머리가 되겠다, 다스리겠다. 말이 안 되는 거죠. 병 고치는 은사는 성도들의 그 아픈 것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치유하는 일을 하는 것이고, 방언의 은사는 기도하는 은사인데 저희가 다스리겠다 나서겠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오늘 한국 교회 현실이 그래요. 현실이. 은사를 받았더라면 무조건 하고 교회에서 으뜸이 되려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교회가 시험이 듭니다. 은혜를 받았으면 자신의 무슨 은혜를 받았는지 은사가 뭔지를 알고 그렇게 교회를 섬기는 자세가 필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은사는 권세가 아닙니다. 섬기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봉사는 자발적인 헌신이 동기가 되어져야 합니다. 봉사는 강요나 마지못해서 억지로 하는 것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봉사는 자원하는 마음, 기쁜 마음으로 그렇게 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많은 물자가 그렇게 물목이 소요되어졌습니다. 전체 한 오늘날로 따지면 2천억이 넘어요. 사실은. 금 1톤만 해도 현 시세를 보니까 한 1350억이더라고요. 200만이나 되는 사람들이 그 당시에 이스라엘 민족이 그렇게 있었으니까 그게 큰 돈이 아니다 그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어쨌든 노예로 살다가 그렇게 나와서 자신들의 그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께 바친 것 아닙니까? 심지어 너무 많이 가져와서 중단시키는 일까지 그렇게 생겼습니다. 억지로 하는 봉사는 즐거움이 없다. 당연한 거죠. 두 배, 세 배 힘이 더 듭니다. 마음의 시험도 찾아옵니다. 그런 봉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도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의 어려운 생활 가운데서도 이렇게 엄청난 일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의 자발적인 헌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다 참여하도록 했습니다. 모두 다 남자들 20세 이상은 다 반세겔을 내서 속전을 내서 그렇게 성막의 받침을 삼습니다. 많이 가진 사람이든 적게 가진 사람이든 할 것 없이 다 참여하도록 했습니다. 한 사람도 소외되는 일이 없도록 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그럼으로써 일이 이루어졌을 때에 기쁨도 다 같이 나누는 것입니다. 봉사의 기쁨, 성취의 기쁨을 모든 사람이 함께 느끼고 누리도록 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말씀을 쫓아서 봉사하고 하나님이 주신 은사와 자발적인 마음, 자발적인 자세로 봉사하고 헌신하는 그런 믿음의 우리 동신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예. 우리 찬송가 320장 찬송 드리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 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죄의 짐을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3절 4절입니다. 죄의 짐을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예, 오늘 주신 말씀 우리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시고요. 예, 말씀대로 말씀을 쫓아서 봉사하고 또 은사대로 봉사하고 자원해서 봉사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시고요. 수요일 저녁 우리가 성령 충만한 은혜를 구하는 그런 기도 시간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해서 하나님의 감동을 받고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일을 능력 있게 지혜롭게 잘 감당하는 저희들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세상에 잘 나타내는 그런 공동체가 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성도님들의 건강과 신앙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12월 잘 마무리하고 개인적으로나 교회적으로나 유종의 미를 거두고 새해를 잘 준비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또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의 자비와 하나님의 긍휼을 구합니다. 그렇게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를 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합심해서.